영화 실사가 있어. 거기에 나오는 동물 이름 아니야?
버터를 먼저 녹이고 다 녹으면
좀 약간 거지같이 생긴 애들 아니야?
그래서 완전 난리 났어.
마시멜로를 넣습니다. 마시멜로가 다 녹으면
아니 진짜 야, 그 우리 안사람 생각하면 아 진짜 너무 너무 다음에 부시스 간다면 내일 부시스 간다면 해서
이쪽에서요?
응. 자, 전지분유를 넣습니다.
나 음식 때문에 아메리칸 드림 생긴
솔솔솔 뿌려주세요. 솔솔솔. 자, 섞어줍니다.
그렇게 말고.
야,
빠르게.
나 이거 높은
바닥이 눌, 이렇게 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빠르게 저어줘야 돼요. 자, 빠르게.
진짜.
자, 견과류를 넣고 계속 섞어주세요.
기다려.
건자두, 크랜베리.
너무 가까이서.
자, 그리고 오레오. 자, 불을 꺼주면 돼요. 이때는. 자, 잘 혼합만 시키면 됩니다.
이거
어, 세. 자, 종이 호일에다가 이제 부어줘요.
뱀이야? 아직 안 녹은 정도가 된 것 같은데.
어, 고무조각으로 알뜰하게 긁어줍니다.
괜찮아는 무슨. 안 된 것 같다니까.
자, 이렇게 해서
잘 먹긴 했어.
자, 요거를 모양을 잡아줄 건데,
어, 갑자기 밥에다가,
자, 모양을 잡을게요. 요렇게 어, 종이 호일을 한 장을 더 덮고,
밥에다가 계란, 날계란 찍어 먹고 있어.
자, 모양을 요렇게 잡아줍니다.
야, 계란도 개 맛있어. 먹지 마.
나 먹어봤어.
아, 진짜?
지금은 뜨겁기 때문에 어, 이대로 하면 안 되고 요거를 냉동실에서 굳혀줄 거예요.
난 괜찮던데. 약간 만두 난 너무
자, 그러면 어? 자, 요리 냉동실에서 이제 굳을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자, 문을 닫고.
뭐예요?
음.